안녕하세요. 한마음 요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대파 김치를 만들 건데요. 대파를 다듬어 씻은 후 물기를 빼줍니다. 취향에 따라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전어 액젓 두 스푼을 넣습니다. 멸치 액젓 네 스푼을 넣어주세요. 새우젓 한 스푼을 넣습니다. 생강 반 티스푼과 마늘 한 스푼을 넣습니다. 고춧가루 여섯 스푼을 넣어주세요. 취향에 따라 더 가감하세요. 매운 고춧가루 반 티스푼을 넣어주세요. 찹쌀풀을 넣어주세요. 찹쌀풀은 생콩가루와 찹쌀가루에 다시마 육수 두 컵과 물 한 컵을 넣어 만들어 준비합니다. 대파의 효능은 혈관 건강에 좋고 면역력 강화나 항암 효과, 피로회복, 노화 방지, 위장 건강에 좋고 불면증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고혈압, 뇌졸중, 심장병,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깨를 뿌려줍니다. 이제 다 되었네요. 대파김치 완성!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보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